바쁘다, 바빠. 나와?
아니, 내가 진짜.
켰어. 유튜브 왜 이렇게 꼬랐어? 킨지 벌써 삼십 초로 나오던데. 나와? 이게 지금 선명한 거야? 구리지 않아?
이게 칠백이십이.
그래도 좀 나, 난 거지, 아까보다는 얼굴이랑.
응.
나중에 그냥 이걸로 해야 되나? 켰어. 갈티님 봐봐. 얼굴이 씨발 근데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어?
잘 나오네.
어? 잘생겼는데 너? 누리 오빠인 줄? <laughs> 아까보단 나? 근데 아프리카에 비교하면은 못생기게 나오면 얼굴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. 뭔가 내 얼굴은 맞는데 다 좀 현타 오는 느낌?
아, 근데 지금 누나가 그거 해서 그래. 리프팅해서 그래.
존잘. 이 치즈는 왜 이렇게 잘 나오는데요? 이거 무슨 효과도 없는데 턱이 알아서 깎이고 그러네? 어? 난 왜 그래? 어, 잠깐 화장이 보이는 것 같지 않아? 메이크업이 돼 있는데? 아, 잠깐만 무슨 효과가 있나 본데? 잠깐만요. 소프트. 아씨, 무슨 얼굴이 뭐 이러는 거야. 팔자주름을 드러나게 하는 효과인가 봐. 개 거지 같네 진짜. 어? <laughs> 왜, 왜, 왜? 어? 이거 뭐야? 치즈 엄청 잘 나오는데? 치즈야, 너가 해야겠다.
여자 꼬실 수 있으니까.
이걸로 하면 꼬실 수 있을 것 같아, 방금. 화장 효과 있어, 지금. 어?
음.
뭐야? 얘들아, 아까 불난 거 지금 난리 났어. 지리산에 지금 큰일이 났습니다.
아까 뭐 경부로 뭐 번졌다고 뜨던데 불이.
아, 번졌대? 야, 더 많이 번져. 야, 좆됐다!
와, 뭐야?
여러분!
와, 씨발. 와.
여러분들! 야, 여기 멈춰봐. 미친 거 아니야?
와, 미친.
어떡해! 야, 여기까지 다 번졌어!
뒤 소방차에서 가야겠다.
잠깐.
좆됐다! 뭐야!
누나 집까지 오는 거 아니야?
어떡해! 어?
누나 집까지 오는 거 아니야?
와, 어떡하면 좋아. 뭐야, 불쌍해.
뭐 저거 어떻게 꺼요?
야, 이거 이제 어떻게 꺼? 야, 일이 커졌어. 이제 소방차 오고 다 난리 났어. 아, 어쩐지 공기가 지금 되게 안 좋거든? 누가 불낸 거야? 저 개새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우리 동물 친구들 어떡해. 사람만 타면 별 문제가 없는데. 아니. 어? 어, 불 아까 전에 나간 내가 거의 처음. 야, 여러분들 진짜 난리 벌어지 났어요. 여기 서봐, 여기 서봐. 저거 오빠인가? 일단 유튜브 꺼야겠다. 잠깐만요.
어, 저거 봐.
안녕, 여러분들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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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 저거.
지금 좆됐어요. 저, 아니, 차 멈추라고. 지금 좆됐다고. 불 끄러 가야 돼. 어?
저거 저거 보여.